물 냠냠.
뭐야? 아빠가 피해버렸지.
아빠 얼굴에 붙여줘.
이용 공유해서 너 해.
나갈래? 나가고 싶어? 밖에 나갈래? 쪼꼬쪼꼬. 진짜 너무 예쁘다. 어, 동백나무 아니야 이거? 아닌가? 아, 몰라.
좀 아세요?
몰라. 무궁화? <laughs> 저렇게 생긴 건 무궁화?
좀 했어야 되는데.
나 쪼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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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꼬. 앞이 안 보이네. 쪼꼬.
누나 저거 봐봐요. 바다 봐봐. 바다 넓.
너무 예쁘지? 진짜 예쁘네. 저 나무 속으로 들어가네. 자린석기를 확인하러. 아까 저 신발이 류크네. 약간 진짜 제주도 느낌 나긴 한다. <laughs> 그냥 나은이가 갖고 놀고 싶은가 봐 이거. <laughs>
나은이도 어제 거기서 하나 샀어야 됐나?
그니까. 나은아 언니 거야. 아 크게. 아 크게. 안 먹었어. 크게. 옳지. 링링. 택시 구경하세요. 아, 여긴 다 대체적으로 조경을 예쁘게 해놓네.
그니까. 어.
이런 거를 그거 하나? 어, 아이스크림 가게 진짜 귀엽다. 와, 그치? 여기는 해안도로야, 해안도로.
여기 카페도 있다.
음. 와, 진짜 여기가 바다가 더 멀어져. 아시아 호텔, 아시아 호텔. 궁전이 있는데?
아, 저거 아니야? 저기 이온이라고 써있는데, 언니?
아, 저거야? 그 이건 뭐야?
<laughs>
깜짝 놀랐네, 나. 진짜 놀이동산.
아니, 뭔가 저기서 막 사이비 이렇게 준게 나올 것 같이 생겼어.
그치? 약간 막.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있나?
그러니까.
내가 죽겠다, 그거.
여기 뭐가 많다. 인형 뽑기 가게도 있고.
어머머머. 또 줄까?
국물?
자.
잘 먹으면 엄마 아이스크림 사줄게.
아이고, 아이고. 뭐? 왜 우는데, 왜? 음, 음, 뭐가 많다. 음, 짱구. 빵면도 있네. 귤? 이유식 대신 이걸 사보자.
그래, 차라리 그런 거랑 김이랑.
음, 이거를 사보자. 아니야. 이게 나을 것 같아. 요거 너무 귀엽다. 살래.
그래?
레몬 맛? 아니, 이 컵 너무 귀엽다. 식기도 많고. 샴. 뭐가 많네, 이쪽도. 이건 뭐야? 자일리톨 캔디인가 보네? 아니, 파우치 주스를 좀 살 걸 그랬나, 엄마가? 아, 요미요미 있다. 주스 줘?
아따, 마 인사를 안 받아주네. 자, 이 다리 건너갈 때 죽이는 드라이브 코스가 있다 그랬어.
아니야, 여기. 그거 북부라니까. <laughs> 너는 왜.
밤하늘의 별.
너무 예쁘다. 구름이랑 여기가 환상이네. 미안.
어?
여기가 파르코시티래. 나나 봐봐. 아, 싫어.
해봐, 괜찮아.
미안해. 저기도 있고.
내일 보내줄게, 언니, 이건.
응.
아, 이렇게 주는구나.
그냥 찍는 거야.
아, 나는 밥.
나는. 언니 코코. 코코 하고 있지?
응.
맘마 싫은가 봐. 어, 엄마 줄 거야?
왜 이렇게 너 못 달려?
자.
이거 빨리 달려야지.
고맙습니다.
너무 짜.
어, 맞아.
아빠, 아빠 억울할 거야?
예뻐.
아니, 이거, 이거보단 저게 낫잖아, 그지?
이게 나은 거 아니야? 아, 저거 아닌가?
이거 사자.
아니야, 근데 어차피 아까창 안에도 있어. 아니, 이거 너무 귀엽네, 호빵맨. 뭐.
가운데만 있으면.
알록달록한 게 마음에 드나 봐.
아빠 이거 사? 근데 이거는 나은아 빨래를 하면
옷을 한번 볼까요? 뭐 팝으로는 잘 쓰는 거니까. 아, 저 체리 바지가 귀엽긴 한데 여름옷 이제 그만 사야지. 오백구십 원. 아니면 저기도 애기 거네. 어, 어머! 야, 이 가방 진짜 귀엽다. 이거 내복이 귀엽네. 귀여워. 너무 예쁘다.
이거는 진짜 야구 진심이지. 저 뭐야, 사람 얼굴 식별이 안 되면 안 된대.
아, 구름이 진짜 예쁘지 않아? 저거는 애벌레 구름. <laughs> 대반전. 여기는 완전 도심이다, 도심.
생각나서? 아까 거기 그 검색해봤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솔지 씨?
응.
괜찮?
아차! 나은이 좋아하는 아차지. 나은이 안 걸어도 돼? 언니 손 잡고 싶대, 나은이가. 아, 예쁘다. 언니 안아주고 싶은가 봐. 아, 예뻐. <laughs> 귀여워, 둘이. 아, 언니 꽃. <laughs> 꽃을 좋아해, 나은이가. <laughs> 언니 손 잡고 가고 싶은가 봐. 조심히 가자. 어, 조심. 아차차차. 나은이 천천히. 뭐, 칵테일? 여기가 맞아? 아, 이쪽이네. 오른쪽으로. 어. 그러니까 그래서 약간 고민돼.
근데 오늘 갔으면은
나은이 댄스다, 댄스. 귀여워.
소주 한 잔
아.
맛있어.
아, 냄새 근데 좋아. 뭔가 맛있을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여기서 애들 좋아하겠다.
지하가 있네, 매장이?
메뉴는 우리가 시키는 거야?
응.
아저씨 알아서 시켜줘.
아, 이건 어린이 메뉴래, 어린이 메뉴.
응.
이거는
엄마 보, 엄마 보. 왜?
저기 머신이야, 사진 찍기 머신.
맛있겠다. 자색 고구마야? 앙한다, 상어.
야, 이걸 어떻게 들고 가? 못 들고 와, 이거 캐리어에?
아니, 우리가 본 거 이거 아니었어, 언니, 맞지?
난 이게 맞아.
맞아?
이거 고속 촬영으로 찍어봐.
와. 이거 뭐야? 유난 이게 뭐야? 이거 네 젓가락 아니야? 젓가락 챙겨라. 또 간다. 또 한다, 또 나은아, 또 한다. 이렇게 해서 먹어봐. 아, 안에 잘려있대. 잘려있네. 하이. 네, 그래.
아, 이거 뭘? 본부, 맞아, 본부. 아, 여기 있네. 아이스크림. 나.
오.
아,
더 크게!
껍데기 띠까? 아니, 괜찮아. <laughs> 어차피 뜯었어, 난. <laughs> 맛있겠다. 나 분홍색.
뭐래 이거 오늘 우리 거야.
아, 싫어, 나 분홍색 먹을래. 오니기리도 사왔어? 아, 이런, 이런.